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 일, 어, 주식시장 중간 점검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특별히 지금 아이폰으로 제가, 어, 실시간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캡처해서 하는 건데요. 이제 피씨로 하다가, 어, 이게 좀, 어, 새로운 시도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예, 어, 저도, 어, 뭔가, 어, 새로운 시도를 계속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인데 <clears throat> 쉽지는 않죠. 지금 아이패드를 끼고, 아이팟인가요? 예, 아이팟이죠. 아이패드는 화면이고, 예. <clears throat> 완전 얼리 어답터입니다. 저도. <laughs> 예. 어, 지금 증시는, 어, 좀, 어, 이천사백십칠, 영 점 삼육 퍼센트 올라갔고요. 코스닥 팔백이십구, 영 점 일 퍼센트 올라갔으나 실적으로 업종별로, 어, 큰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어, 미국, 어, 금융 뭐 위기까지는 아니지만, 어, 실리콘밸리 뱅크의 어떤 파산 이후에 일, 일 년에 일어났던 일들이 좀, 어, 정리가 되면서 뭐 인수 합병되고 좀 정부 지원 들어가고 하면서 쇼크를 받았다가 다시 좀 정상화되고, 그 외에 이제 급등했던 기술주 테마주들이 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뭐 로봇 관련주 또 급등했다가 뭐 새로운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예, 주시장이, 어, 늘 이렇게 계속 어떤 큰 이슈 하나로 인해서, 어, 급격히 변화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태풍이 한번 몰아치면 바닷속이 한번 뒤집어지는 거죠. 물이 한번 뒤집어지는 거거든요. 예, 밭을 갈아엎는다라고도 표현하는데, 어, 뭐 농작물로 비교하냐면 일 년 농사를 하고, 어, 수확이 끝나면 또 새로운 작물을 기르기 위해서는 또 새로운 작업이 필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주식시장이 계속 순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순환하는 흐름의 어떤, 어떤 매기가 좀 포착되어서 좀 얘기 드리는 거고요. 어, 제, 최근에 이제 좀 계속 주의를 당부드렸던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어, 여러분들이, 어, 봤을 때는 너무나도 또 매력적이고 너무 탐스러운, 음, 복숭아처럼, 어, 달콤하고, 어, 맛있어 보이지만 실적으로, 어, 그 속에 들어가서, 어, 매매를 해보시면 정말 단기적으로 뭔가 급등하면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일 때 더 큰 수익을 기대하게 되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는 듯 하다가 꺾어지거나 조정을 받기 시작하면, 어, 그때는 헤어나올 수 없는 큰 나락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과거에 제가 이제 얘기 드렸던, 어, 바이오 관련주, 코로나 관련주들이 지금 굉장히 큰 조정을 받았죠. 뭐 신풍제약 보시면, 예, 이런 주식들이, 어, 이차전지에서 나왔던 모습들이 뭐 그때 세력들, 그때 테마주들이 결국 지금 일 년 뒤에, 이 년 뒤에 반토막 돼 있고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돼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뭐 반드시 그렇게 된다는 아닙니다. 예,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확률적으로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다. 로봇주도 마찬가지. 뭐 과거 어, 로봇이라는 것 자체가 새로운 산업이고 새로운 테마가 되고 분명히 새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이 천오백 원짜리가 팔만 원까지 올라가는 이런 급량, 단순히 이차전지 산업에 투자한다, 뭐 부지를 매입했다, 이차전지가 만들어지고 생산되고 있고 엄청난 수익을 얻는 것도 아닌데 어, 이렇게 급등하는 거는 정상적인 시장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무조건 상승하는 꼴 보고 어, 투자자들이 어, 어, 마치 이제 꽃이 피-, 화려하게 피고 꽃향기가 나면 찾아드는 벌꿀처럼, 어, 불나방처럼 이제 쫓아갈 수밖에 없게끔 이렇게 유혹을 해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에 빠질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져들지 않는, 어, 지혜가 필요한 거죠. 예. 어, 투자 정보가 있고 투자 지식이 높다 하더라도, 어, 이 어떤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지혜가 없다면, 어, 우리는 또 큰 손실을 또 경험할 수도 있다. 아, 이런 수익을 못 가져갔지만 손실은 보지 말자가 저의 가장 큰 지론입니다. 이 테마주, 급등주, 어, 작전주, 뭐 세력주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도 많은데요. 예, 이런 것들을 계속 쫓아다니다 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맞더라도 마지막 한 번만 틀려버리면 영원히 헤어나올 수 없는 나락으로 빠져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확률의 게임에서 이길 수 없다라는 거는 저는 너무도 잘 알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주식 투자를 해야 되는 사람으로서 앞으로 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그런 유혹에서 반드시 벗어나야 된다. 이겨낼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 라고 또 오늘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자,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길게 하진 않고요. 좀 짧게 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어, 요 내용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네. 어, 중국의, 어, 농부의 우화입니다. 요 내용 같이 한번 좀 보시죠. 이렇게 좀 잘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딱 하나만? 네. 네. 그냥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 농부의 우화를 생각해보자. 어느 날 농부의 말이 달아났다. 그날 저녁 이웃들이 위로해주러 찾아왔다. 이웃들이 말했다. 자네의 말이 달아났다니 정말 유감이네. 정말 안 된 일이야. 그럴 수도, 농부가 말했다. 아닐 수도 있고. 예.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예. 그 다음날 말이 일곱 마리의 야생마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다. 그러자 이웃들이 말했다. 오, 정말 행운이 아닌가. 이제 말이 여덟 마리 다 있잖아. 이제 이렇게 상황이 바뀌더니 대단한데. 이제 이렇게 놀란 거죠. 그럴 수도 있고 또 아닐 수도 있다 라고 농부가 말했습니다. 그 다음날 농부의 아들이 야생마 중 한 마리를 길들이다가 말에 떨어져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오, 이런 정말 안 됐구려. 이웃들이 또 얘기했습니다.
네. 그러자 그 농부가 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그 다음날 징병관이 전쟁에서 싸울 군인을 징집하러 마을에 찾아왔으나 다리가 부러졌다는 이유로 농부의 아들은 데려가지 않았다. 모든 이웃들이 말했다. 정말 잘된 일 아닌가? 그럴 수도 말했, 농부가 말했다. 아닐 수도 있고. <laughs> 계속 이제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계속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각 광각의 세상에서 망원렌즈로 찍은 사진 같은 삶을 살아간다. 전체적인 그림을 전혀 볼 수 없다. 우리가 택할 수 있는 유일한 건강한 반응은 농부, 중국의 농부처럼 아마도 철학을 취하는 것이다. 좋은 철학자는 좋은 청자다. 지혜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아무도 모르므로 이들을, 이들은 얼마나 낯설든 간에 다양한 목소리를 듣는다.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이국의 고대 문헌에서 숨은 지혜를 발견했다. 뭐 저쩌고 이제 얘기는 지금 철학책을 읽고 있는데요. 이 내용이 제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하면서도 많이 경험해보는 내용입니다. 어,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좋은 뉴스가 났지만 그게 정말 호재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예. 정말 악재일 수도 있는데 이 악재가 여러분 종가에서 예를 들어서 카카오가 바닥에서 카카오뱅크가 만 팔천 원, 만 육천 원인데 실적 보고서가 엉망진창으로 나왔는데 폭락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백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것이 전혀 우리가 전체적인 그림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음, 이 지혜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차전지 어, 급등주, 테마주들이 당장 눈앞에는 큰 이익을 가져다 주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아닐 수도 있다. 그리고 폭락했던 주식, 바닥을 벅벅 끼는 주식, 악재로 가득 찬 주식들이 어, 지금은 어, 최악의 국면이니까 정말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 또 아닐 수도 있다. 그런 항상 어, 새로운 어, 투자의 지혜가 필요한 게 어, 우리 주식 투자에서 필요한 꼭 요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요 얘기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